지난 시간에 출력관 회로에 대한 설명에 이어서 이번에는 다섯 번째로 초단관 회로에 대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초단관 회로 부분을 어, 회로도를 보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출력관 회로를 설명할 때 음, 평활 회로에서 직류로 바뀐 음, 전기가 나오는 요 지점, 요 동그라미로 표시한 요 지점이 음, 나름대로 중요할 것 같다고 설명을 했었죠. 요 부분에서 보면 출력관 쪽으로도 가고 초단관 쪽으로도 가는 어, 갈림길이 되는 지점이더군요. 그러면 어, 출력관 쪽은 바로 들어가는데 초단관 쪽은 삼십육 케이 저항을 거치고 들어가고 있더군요. 그럼 이 삼십육 케이 저항의 역할이 뭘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이 출력관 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전압은 이백사십칠 볼트고 이 초단관 쪽으로 들어가는 전압은 삼십육 케이 저항을 거쳐서 이백십으로 다운되고 또 백오십 케이 저항을 거쳐서 백이십오까지도 다운이 되더군요. 다시 말해서 출력관 쪽 전압과 초단관 쪽 전압이 차이가 있는데 이 삼십육 케이 저항이 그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초단관 쪽을 설명할 때 결국은 이 부분이 되겠는데, 그러면 삼십육 케이 저항에 대한 설명은 했고, 음, 이 백오십 케이 저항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음, 개인적으로 자료를 많이 봤는데 이게 소위 말하는 부하 저항인 것 같더라고요. 부하 저항은, 음, 진공관이 증폭을 하기 위해서는 플레이트 단 쪽에 꼭 있어야 되는, 음, 저항이라고 하더군요. 이 진공관에서 전압 증폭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진공관의, 어, 작용이, 음, 플레이트 쪽으로 다시 나왔을 때 부하 저항을 만나면 이 부하 저항 단에서 증폭이 일어나는 거라고, 음, 유튜브 같은 자료에서, 어, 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하 저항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하 저항은 보통 출력단 쪽에서는 이 출력 트랜스가 부하 저항 역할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부하 저항이 따로 안 보이죠. 음, 삼십육 케이하고 백오십 케이 저항에 대한 설명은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삼십육 케이하고 백오십 케이가 만나는 지점에서 아래쪽으로 접지 쪽으로 내려가는 삼십삼 마이크로패럿의, 음, 컨덴서가 있는데 이게 뭔지 궁금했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자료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음, 한국 진공관 앰프 자작 동호회라는 어, 일명 한진동이라는 어, 단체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어, 거기에 있는 진공관 앰프 고수들한테 어, 물어본 결과 이것도 일종의 평활작용을 하는 컨덴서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평활회로를 나올 때 어, 직렬로다가 저항이 연결되고 그게 나오는 어, 길목 노드에 어, 접지 쪽으로 어, 평활 컨덴서가 연결이 되는데, 이 초단으로 들어가는 것도 보면은 삼십육 케이 저항이 직렬로 연결됐다가 어, 그 접지 쪽으로, 접지 쪽으로 이 삼십, 삼십삼 마이크로패럿 어, 컨덴서가 연결이 되고 있는 걸로 봐서 이게 어, 아직도 미처 완벽하게 직류화가 되지 못해서 남아있는 어, 교류 성분을 더 잡아주기 위한 평활작용을 보충하는 컨덴서라는 게 어, 설명이 이해가 어느 정도 됐었습니다. 그리고 어, 초단 쪽에서 설명이 안 된 게 이제 이 케이 저항인데, 이 케이 저항은 이 만나는 위치로 봤을 때 어, 바이어스 저항이 되겠죠. 어, 초단에서는 보통 바이어스 단을 구성할 때 어, 바이패스, 교류 바이패스 역할을 하는 바이패스 컨덴서는 생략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는데, 어, 이 회로의 경우, 육 엔 투 육 피 원 회로의 경우 초단에서 바이어스단을 구성할 때 어, 바이어스 저항은 있는데 바이패스 역할을 하는 어, 컨덴서는 생략이 된 어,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결손도에서도 보면은 어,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이 부분에서 네 개가 만나는데 삼십육 케이 저항이 여기로 들어가죠. 삼십육 케이 저항에서 따라가 보면 부하저항 역할을 하는 백오십 케이가 만나고, 이 백오십 케이가 바로 음, 그 초단관 육 엔 투의 일 번으로 들어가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조금 아까 설명한 음, 보충 평활 기능을 한다는 게 여기에 연결된 게 보이죠. 음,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었던 결손도에서도 보면 음, 요 지난 출력관 회로 설명할 때 많이 설명했던 요 음, 러그 터미널 이 번 지점, 이 번 지점에서 요 삼십육 케이 저항이 나가고 있는데 삼십육 케이 저항이 여기로 칠 번 러그 핀으로 들어가서 음, 바로 백오십 케이 부하저항 쪽으로 연결됐죠. 부하저항이 육 엔 투 초단관에 일 번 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 번 핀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 백오십 케이하고 삼십육 케이가 만나는 지점에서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삼십삼 마이크로패럿이 연결이 돼 갖고 접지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선에서 보면 음, 초단관의 삼 번 핀에서 이 케이가 나오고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음, 바이패스 컨덴서는 생략한 바이어스 음, 저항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결선 결과를 보면서 음, 초단관 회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출력관 회로를 설명할 때 러그 터미널 이 번 단자를 여러 번 설명했었죠. 음, 평활 회로에서 직류로 바뀌어서 어, 나오는 라인이 이 빨간색이라 그랬고, 그게 이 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 이 번은 출력관 쪽으로 들어가는 라인하고 초단관 쪽으로 들어가는 라인이 갈리는 갈림길 역할을 하는 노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출력관 회로 납땜을 할 때 이 삼십육 초단관으로 들어가는 삼십육 케이 어, 저항을 어, 미리 이 번 쪽은 납땜을 해 놨었죠. 그 삼십육 케이 저항의 반대편을 어, 이번에 칠 번 음, 단자에 납땜을 했는데, 그 러그 터미널 칠 번을 따라가 올라가 보면 어, 저항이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백오십 케이 부하 저항이 되겠습니다. 이 백오십 케이 부하 저항은 육 엔 투 출력관의 일 번 핀으로 들어간 게 보입니다. 여기 잘 보면 일 번 핀으로 납땜이 되어 있죠. 음, 그리고 삼십육 케이 저항하고 백오십 케이 저항이 만나는 지점에 회로에서 보면은 삼십삼 마이크로패럿 컨덴서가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 이게 바로 그 컨덴서입니다. 평활 기능을 보충해 주는 컨덴서라고 했죠. 음, 이거를 연결할 때 삼십육 케이 저항하고 백오십 케이 저항이 만나는 지점 쪽으로 들어가는 단자가 어, 이 컨덴서에 플러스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한쪽은 접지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극성이 있는 컨덴서니까 반드시 접지로 들어가는 단자는 어, 컨덴서의 마이너스 쪽, 마이너스 쪽 단자가 어, 접지로 들어가게 어, 결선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쪽은 스테레오 구조니까 어, 똑같은 설명이 되겠죠. 그리고 초단에서 바이어스 저항이 연결된 게 있다 그랬는데, 이 육 엔 투 초단관에 삼 번에 연결되어 있는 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저항이 이 케이 저항으로서 바이어스 어, 저항이 되는 거죠. 바이어스 저항도 역시 어, 접지로 연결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어, 설명을 했지만 이 초단관 쪽에는 바이패스 컨덴서는 없고 바이어스 저항만 연결되는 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초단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